이럴 시간 없어요, 말퓨리온. 여기서 무엇을 하자는 거죠?
어젯밤 꿈속에서 거대한 까마귀가 내게 말을 걸더니 날 이곳으로 소환했소.
우리도 이곳으로 소환됐지.
외부인들이여, 그대들은 누군가?
나는 듀로탄의 아들이자 호드의 대족장인 스랄이요.
그리고 전 로데론 인간 생존자들의 지도자인 제이나 프라우드무어입니다.
여긴 너희들이 있을 곳이 아니다.
진정하게 여사제여. 이들은 자네들을 도와 불타는 군단에 맞서러 왔네.
내 꿈에 나타난 게 그대였고, 그대는 누구기에 우리에게 이런 제안을 하는 건가?
내가 불타는 군단이 돌아온 이유일세. 오래전 내가 이 세상에 오크들을 데려왔고 덕분에 악마들까지 이 땅으로 올 수 있는 길이 열리고 말았네. 그 죗값으로 나는 내가 가장 아끼던 이들에게 살해당했네. 내 죽음에도 불구하고 동쪽 대륙에서는 오랜 세월 동안 전쟁이 지속돼 그로 인해 모든 왕국은 황폐해졌네. 이제 마침내 모든 일을 바로잡기 위해 내가 돌아왔네. 나는 마지막 수호자 메디브일세. 모두 잘 듣게. 이 세상의 유일한 희망은 모든 생명체의 적에 맞서 모두가 힘을 합쳐 싸우는 걸세.